자, 오늘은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어, 주식회사 참옻들 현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해서 어, 크로마키 있죠. 어, 이 수화하는 모습, 엉터리 수화하는 모습을, 어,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 좀 더 정확하게, 어, 수화를 잘하는 그런 사람이 하면 더 좋을 텐데, 이 컨셉상, 어, 잘 못하는 사람이 수화를 하는 그러한 화면이 이제 삽입이 될 거고요. 오늘 또 이 현장에 이렇게 아주 대한민국 최고의, 어, 감독이며 연출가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 사람이 주인공인데 나는 봉투인데.
그 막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해야 되니까 지금 여기까지 잡는 거, 여기까지 잡히는 거죠.
예, 거기까지 딱, 딱 거기까지 잡죠. 예.
원래 보통 여기까지 잡나 사람들이? 어디까지 잡지?
보통 이제 여기까지도 잡고 여기까지도 잡긴 해요.
그렇지.
그러니까 두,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뭐를 해야 될지 모르니까 여기까지 좀 잡아줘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거기까지요?
그냥 그냥 하면 되지 뭐 이거.
예, 거기까지.
왜냐면 여기 위에까지만 잡으면 내가 여기서 이 수화를 해야 되니까.
지금은 여, 여기 지금 옆에 나오면 나중에 이거 어떻게 자를 거야. 이게 안 나와야지.
어, 자를 수 있습니다. 옆에 자를 수 있습니다. 옆, 옆에, 양옆에 나와도 자를 수 있어요.
어, 이거 왜 촬영을 자체를 제대로 해야지. 저 작업을 하게.
예, 지금 그럼 여기, 여기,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럼, 그럼 여기서 수화를 해야 돼? 여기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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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이, 이, 이 위주로 막 이런 식으로 막, 요, 요런 거죠.
그럼, 어, 그럼 너, 너무, 그럼 저, 너무 타이트한데?
막, 이, 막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어. 내가 여기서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도 손이.
근엄한 모습의 사또, 다소 가벼워 보이는 이방, 스토 캐릭터, 전형적인 인물을 많이 보아오셨을 겁니다. 그렇지만 사또는 업무에 지쳐 몸이 약할 수도 있고, 이방은 운동을 많이 해서 몸이 건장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아이덴티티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끊고 가겠습니다. 끊고요. 어, 저부터. <laughs> 아, 지금 이거 앞에는 그거 수화할 건 아닌데.
수화 안 할 거 아니야?
어, 여기부터요.
여기부터?
어.
<laughs> 여기, 아, 그럼 이, 예.
큐, 큐 넣고 플레이 할까요? 좀 전부터, 전부터 켜놓고.
조금, 조금 앞에 당겨주세요. 앞으로.
어.
등신짓 등신. 네, 여기 안, 안 들어가도 되고 신경 쓸 거고. 여기 안 들어갈 거예요. 수화. 아니, 그냥 계속 가세요. 여기서부터 계속 갑니다.
이거부터 들어간다고?
네. 끊고 갈게요.
아니, 여기서 누구 멘트가 들어간다는 거야? 우리
어.
저, 저기 멘트가 아, 포, 포조.
그, 아, 아프냐?
아, 진짜, 진짜 아파. 어, 아프냐? 부터 할까?
어, 그거 포, 포졸 멘트가 들어가는 거, 포졸.
아프냐? 아프냐? 어, 아프냐?
어.
진짜 아파.
음.
아, 아는 등신짓을 해요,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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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음.
끊, 끊, 끊게요. 끊어요. 어. 사또, 어, 항산화물질에, 예, 도움이 되는.
아, 지금 카메라를 끄지 말고 안 꺼야지 이 멘트가 들어가서 나중에 찾기가 쉽지.
음, 그래, 그렇지.
어.
아, 그럼.
그래야지 지금 우리 감독이 말하는 멘트, 아, 여기가 지금 요 부, 부분부터 시작이구나. 이 멘트가 들어가야 나중에 편집하기가 쉽다고.
근데, 근데 봐, 봐도 알아.
찾기가.
<laughs>
카메라 끄지 마세요.
끊고, 어, 어. 사또, 사또, 뭐 이렇게 해서 면역, 면역력, 응.
어, 저 그 멘트도 한다고? 내 멘트는 안 한다며. 어, 알았어. 그럼 난 그렇게
사또, 응. 면역력 강, 사또, 사또, 면역력 강, 어, 강화에 도움이 되는, 도움이 되는, 도움이 되는,
<laughs> 면역력, 면역력 강화에 음, 어, 도움이 되는
그 다음에 뭐, 어떻게 도움이 되는, 뭐, 뭐를 넣었습니다.
사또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폴로를 뭐, 넣, 넣었다는 거지.
어, 폴리노이드를 넣었습니다.
뭐 또 이렇게 이렇게 뭐 계속 이렇게 넣, 넣었다.
넣었습니다.
그래서 몸에 좋다. 이렇게 하지.
사또, 음. 등신짓.
진짜.
잠바, 잠바, 잠바. 털 잠바, 어, 오, 오바.
아니, 슬슬 약효 난다 이거 부탁해요. 슬슬 약효. 어. 슬슬 약효가 난다 이, 이거냐 뭐 이렇게. 응? 응.
아,
아니, 어디서 오신 거예요?
아니, 지금, 네?
아니시라고 하셔서.
아니, 여기 전화 받고 왔는데?
똑같습니다.
녹화해야지.
네?
녹화해야지.
아, 이, 아 이것도요?
<laughs>
네. 대표, 대, 대표님 좀 잘리시거든요.
아, 그래요? 아, 녹화.
네, 어깨, 어깨 부분이 날아갔어요.
아, 그래? 그럼 짜, 어, 녹화 들어가고?
네, 녹화 오겠습니다.
응. 응? 아니, 그, 인사, 인사, 인사. 아니, 저, 어디서 오신, 맞, 맞아요? 여기 오신 거?
여기 국가기관 아닌가요?
아니, 맞는데, 여기 지금, 그, 홍보, 아니, 지금 정책 발표 브리핑인데, 좀 수화가 이상한 것 같아갖고요.
음. 아니, 저는 수화를 되게 오래 시간 동안 배워왔고, 오늘 여기 코로나 <laughs> 정책 발표하는 데 아니에요?
아니, 이게 참 옻들 그 홍보하는 그 영상인데요. 어디 잘못 오신 것 같아요. 누구한테 연락받으셨죠? 김 수사님 전화 받고 오신 거 아닌가요?
아니요. 김 과장한테 연락드렸어요. 김 과장.
김 과장님? 저기, 아니, 이분 맞으, 맞는 거예요?
아니, 잘못 왔나, 여기?
아니, 진짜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아니, 여기 맞다고 그래서 일로 왔는데?
아, 그래서 내려가서 말씀하실게요. 아니, 아니, 저기 연락이.
아유, 잘못 온 것 같은데요. 아유, 볼까요? 한번 찍은 거? 이 영상도 써. 이, 이 영상도. <laughs> 지금 이거 지금 옆에서 가르쳐 주는 거지. 이 영상을 쓰라고. <laughs> 애들 쓰라고.
어, 그럼 그 차라리 그
어, 그러니까 나중에는 진짜, 진짜 제가 잘하는 척 어색한 놈 같다고. 어, 현장에, 현장에서 배워서 하는 거야.
쓰자고.
현장에서 배워서 수화. 그리고 요거 찍고 다음에 조금 더 저기 아웃, 아웃 저기 해갖고 줌 아웃으로 해갖고.
아무 소리 하고.
음. 어차피 나중에 쓸 때 이렇게 잘라서 여기만 쓸 거니까. 어?
이거 필요한 부분만 부분 부분 넣자고요.
네.
왜냐면 길게 넣어봐야 어디서 웃- 웃어야 될 포인트 모르니까 이제 웃긴 부분만 뜨문뜨문 넣자고.
한, 한 번만 더 찍어요. 한 번 더 찍, 저 아까 얘기했던 응.
어, 길, 어, 넓게 해서 와이드로.
피디가 얘기한 대로 조금 더 줌 아웃 해갖고. 그리고 뒤에서 아, 저, 저 새끼 못 믿겠는데 제대로 하는 거 맞나?
우리는 고정관념으로 생각의 폭에 갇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이런 경우군요.
아까 그것도 좋았어. 나 몰랐는데 여기 뒤에 와갖고 뭐 이렇게 막 뭐 이상하다 뭐 그, 어, 어.
이상하다. 어,
어. 여기서 인사하셔야죠. 이렇게 이렇게 치면서 그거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어.
대표님 저 불, 불이 나왔어요.
아, 근엄한 모습의 사또, 다소 가벼워 보이는 스토 캐릭터, 전형적인 인물을 많이 보아오셨을 겁니다.
다, 다 끝나고 나서도 아, 인사하세요. 다 끝났어요. 인사하세요.
그렇지만 사또는
그렇게 하고 카메라 끄지 말고 마지막에 우리 저기 뒤에 있던 사람 혹시 뭐 이렇게 애드립 칠 거라고.
이마는 운동을 많이 해서 몸이 건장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아이덴티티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얘 때문에 미치겠네. 민원 들어오고.
어, 넥타이 괜찮습니까?
좀 더 옆으로 해주세요.
옷, 그 맵새, 맵시.
예, 예, 예.
네.
어, 어, 잠깐만요.
자, 오늘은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어, 주식회사 참 옷들 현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해서 어, 크로마키 있죠. 어, 이렇게 수화하는 모습, 엉터리 수화하는 모습을, 어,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 좀 더 정확하게, 어, 수화를 잘하는 그런 사람이 하면 더 좋을 텐데, 이 컨셉상, 어, 잘 못하는 사람이 수화를 하는 그러한 화면이 이제 삽입이 될 거고요. 오늘 또 이 현장에는 이렇게 아주 대한민국 최고의, 어, 감독이며 연출가들과 함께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참옷들이죠. 어, 주식회사 참옷들, 영농법인 사회, 아, 농업법인.
농업법인.
아, 얼른 얼른 하세요.
영농법인 다른 거예요.
그냥 처음.
아, 농업법인 사회적 기업. 아, 농업법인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참 옷들 지금 더빙 작업하고 있습니다.
고정관념으로 생각의 폭에 갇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지금 수화 작업이죠. 수화.
얘 때문에 미치겠네. 민원 들어오고.
야, 유나가 얘 좀 어떻게 해봐. 저놈을 매우 엄중히 다스려라.
아, 끊고요. 다시 가죠.
좀 진짜로 좀 해, 진짜로. 좀 진짜로.
저 때문에 미치겠네는 약간 오바를 하자. 오바. 오바. 아니면 뭐 미치겠네, 미치겠네.
전형적인 인물을 많이 보아오셨을 겁니다.
여기서부터 어, 뭐가 좀 이상하다라는 느낌 받을, 받을 정도로 미치겠네에서 완전하게 오바를 하자고.
어? 그게?
어, 딴 건 못 잡더라도 미치겠네에서 거기서 포인트가 들어가게 해.
많이 보아오셨을 겁니다.
어? 어, 어, 미치겠네, 뭐, 아, 미치겠네, 뭐, 미치겠네, 미치겠네,
그렇지만 업무에 지쳐 몸이 약해졌습니다.
<laughs> 이렇게? 알았어.
미치겠네, 막 그러고 뭐 완전히 얘기하고.
운동을 많이 해서 몸이 건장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딴 거 놓치더라도 하나, 한 포인트씩 잡아가는 거야.
예, 촬영하겠습니다.
갑니다. 네.
지금 아이덴티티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괜찮지.
얘 때문에 미치겠네. 민원 들어오고. 야, 유나가 얘 좀 어떻게 해봐. 저놈을 매우 엄중히 다스려라.
여긴 아니고요.
안 아프니까 요 정도까지요. 좀 그래야지.
여기 넘어갈 겁니다. 실음 쓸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 하는 사람도 뭔가 느낌이 나는데.
실음 조심하고. 앞, 앞으로 엄청, 엄청 보여요.
좀 아프냐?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진짜. 내 이놈 누룽지에다가 뭘 넣고 판다고? 사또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항산화 물질이 있어 넣었사옵니다요. 이런 발칙한 것 같으니라고 그까짓 게 뭐라고 역치를 예방한단 말이냐? 폴라로이드가 함유되어 있어 속이 편하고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요. 그럼 입증할 수 있겠느냐? 네? 잔뜩 먹여봐라.
잠깐 여기서 끊을게요. 음. 자, 입증할 수 있겠냐는, 그러면 입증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잔뜩 먹여봐라. 어? 이렇게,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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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벌리고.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 끄지 마요.
어?
이거, 뭐, 이거 다 들어가게. 지금 이런 거 들어가게.
입증할 수 있겠느냐?
어.
다시. 그럼 입증할 수 있겠느냐?
아.
잔뜩 먹여봐라.
아, 그럼 입증할 수 있겠니? 어.
음, 가겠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요. 그럼 입증할 수 있겠느냐? 네? 잔뜩 먹여봐라. 직접 먹겠다.
또, 또, 또! 슬슬 약하면 안다 이거냐? 여봐라, 이놈을 매우 쳐라! 아니, 내가 이걸... 너 누구냐? 의상비 아끼려고 별걸 다 찢어놓는구나. 제가 보아왔던 사또 중에 제일 젊으십니다. 아, 나 취급으로 들어왔어.
아, 아니, 그, 그, 그 다시 제가 보아왔던 어? 사또 중에 제일 젊으십니다.
카메라 끄지 마요. 카메라 끄지 마. 이거 다 들어가게.
젊으십니다. 이렇게 어? 명확하게 얼굴.
어, 어떻게, 어떻게요?
제가 보아왔던 사또 중에 제일 어, 젊으십니다.
어, 제가 보았던 사또 중에 제일 입니다.
어. 자, 제가 집중하고. 넌, 넌 누구냐부터? 넌 누구냐? 넌 누구냐? 어. 갑니다. 자, 넌 누구냐?
의상비 아끼려고 별걸 다 찢어놓는구나. 제가 보아왔던 사또 중에 제일 젊으십니다. 아, 나 취급으로 들어왔어. 공부 잘했지. 아니, 어쨌든
다시 가야 될 것 같은데.
음.
아, 넌 누구냐? 보아왔던 사, 사또 중에.
제가, 제가 보았던 사또 중에 제일 젊으십니다. 아, 얼굴 들이지, 얼굴 들이지, 젊으십니다.
하겠습니다.
네.
아니, 내가 이걸... 너 누구냐? 의상비 아끼려고 별걸 다 찢어놓는구나. 제가 보아왔던 사또 중에 제일 젊으십니다.
아니, 아니, 잠깐만요. 의, 의, 의상비 아끼냐고, 의상비 아끼느냐고, 응? 별걸 다 하는구나. 응? 넌 누구냐?
다시 가죠.
응.
찢어놓는구나. 나, 응? 이놈을 매우 쳐라!
하겠습니다.
네.
아니, 내가 이걸... 너 누구냐? 의상비 아끼려고 별걸 다 찢어놓는구나. 제가 보아왔던 사또 중에 제일 젊으십니다. 아, 나 취급으로 들어왔어. 공부 잘했지. 아니, 어쨌든 이, 이놈의 새끼, 야, 야, 이 녀석!
이거, 어? 얘가 하는 거를, 하는 거 하면서 더 오버를 하자고. 음 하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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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응? 덥다 더우면 막, 어, 이렇게 오버하고.
알았어.
어느 부분에서 할까요? 아까 그
어, 음부터 할까?
덥다 더워부터.
어, 덥다 더부터 어.
어우,
아, 이름 새끼. 아, 때리는 것도 뭐 더 세게 하는 거 있을까? 때리는 거.
일단 때리는 것부터 하겠습니다.
때리는 것부터 해요?
그냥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이걸로.
그럼 때리는 것부터 하겠습니다.
오버해도 되는 거예요? 아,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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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어, 끝났어?
저, 누구 연락 받고 오셨죠?
김 과장님 연락 받고.
아니, 저, 저희 연락하시는 홍보 담당 김주삼님인데요. 어디로 오신 거예요?
어, 중앙부처로 오라고 그래서 중앙부처, 여기 중앙부처 아니에요?
아, 여기 술 치시는데 저기 참 옻들 행사 홍보용품 지금 누룽지 홍보하는 데인데 옷좀 이상하신 것 같은데.
어, 저, 그럼 잘못 왔냐? 저 중앙, 중앙 정부로 가라고 그래서 왔는데. 아유. 아, 저 이거 어떻게 하죠? <laughs> 아유, 저,
아, 지금 방송 다 나갔어요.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잘못 알고 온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생방송, 아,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아이, 참. 아, 일로 와보세요.
아유,
아, 아, 잠깐만. 아유.
아유.
딱 때려.
네, 됐습니다. 이걸로 마무리할까? 더 안 해도 되나요?
어때요? 우리 저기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시키는 거 있지. 그거를 좀 많이 넣었으면 좋- 그게 더 웃길 것 같아. 어? 그리고 몇, 몇 개는 나 혼자 하는 거 넣고 몇 개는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고.
이게
그 이런 거 이런 거 말씀하신 거예요?
어, 그렇지. 어. 그러면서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내가 해, 내가 해보잖아. 여기서. 어, 나 혼자 하는 건 어차피 여기 오디오 안 쓸 거니까 내 액션만 들어가잖아. 근데 지금 우리 감독이 나한테 뭐 설명하는 거 있지.
예, 그, 그 설명
그거만 그거만 찍자고. 그거만. 이거 없이 지금 말하는 것만 들어가 들어가잖아.
저
그거.
따, 따로 녹음 안 될까요, 그거?
아, 여기서 직접 다 그냥 여기서.
아니 그냥 설명하는 부분 이걸 살려야겠다 그러면은 그냥 여기서는 그, 그 장면에서는 이걸로 그냥
자, 지, 지금까지 주식회사 )참옻들 사회적 기업, 어, 농업법인 사회적 기업 어, 수화 장면 어, 녹화 현장이었고요.
이거 저기서 왔거든?
어, 지금까지 우리 함께해 주신 우리 감독, 그다음에 우리 피디 어, 함께해 주셨습니다.
어, 플레이 끝나고.
감사합니다. 우리 영상 보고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뵐게요.